새콤달콤 천연 왕꿈틀이 황금레시피. 오늘은 맛있는 간식이나 베이킹 토핑으로도 좋은 시트러스 과일 껍질로 만드는 새콤달콤 천연 왕꿈틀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잘 세척한 시트러스계 과일들의 껍질을 벗겨줍니다. 쓴맛의 원인인 껍질 안쪽 흰속 껍질을 잘 제거해주세요.
You're just mine.
적당한 길이로 잘라줍니다. 껍질이 잠길 정도 물을 냄비에 붓고 끓으면 3분 뒤 건져 다시 한번 반복해줍니다. 다시 냄비에 물 2컵 반, 설탕 3컵을 붓고 끓여줍니다.
And fade, but yours is like
끓으면 데쳐 건져둔 껍질을 넣고 중간중간 저어가며 물이 완전히 졸아들 때까지 1시간 정도 졸여줍니다.
On my parade, my escapade. Moonlight's watching.
설탕물이 졸아들면 껍질을 건져내어 식힘망에 겹치지 않게 올린 뒤 식혀줍니다.
And free. I'm kissing you, the night ignites. I'm
설탕 반 컵과 취향에 따라 구연산 1테이블스푼을 넣고 섞어 껍질에 코팅해줍니다.
kissing you, stars align. In this moment, you're just mine.
새콤달콤 천연 왕꿈틀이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